사황, 카이도를 격파하며 사황으로 등극한 루피를 만나 에그헤드 섬을 탈출하려 했던 천재과학자 베가펑크는 생사를 알 수 없는 실종사건에 휩싸이게 되고, 그 시각 해군대장 키자루는 오로성 세턴성과 조우하며 일전 세턴성이 베가펑크와 만난 적이 있다는 사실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군의 군함과 세계정부의 배가 사황 루피가 있는 에그헤드 섬으로 이동하고 있는 가운데 이번 영상은 조금씩 밝혀지고 있는 배신자의 정체와 예상하지 못한 전투의 전개가 펼쳐지게 된 원피스 1075화 최신근황 내용을 살펴보면, 먼저 이번 화 표지에는 오로성 세턴성이 본체 베가펑크와 만난 적이 있다 언급했듯이 과거 세턴성과 베가펑크가 만났던 표지가 공개되었는데요. 그렇게 당시 매드즈로 활동했던 베가펑크가 해군 소속이 될 수 있던 과거의 진실이 밝혀진 가운데 현재로 돌아와 에그헤드 섬 연구실 내부로 입성한 스투시와 밀짚모자 작단은 본체 베가펑크를 찾기 위해 그룹을 나누게 됩니다. 그렇게 루피와 조로를 남겨두며 이동하게 된 밀짚모자 일당이었지만 그 시각 정체를 알 수 없는 배신자가 연구실 내부에 있는 모든 CCTV를 파괴하게 되는데요. 이처럼 전보벌레를 통해 본체 베가펑크를 찾으려 했던 샤카는 누군가 전보벌레를 차례로 파괴시키자 더 이상 연구실 내부의 상황을 파악할 수 없게 됩니다. 한편 본체 베가펑크를 찾기 위해 4개의 그룹을 만들었던 밀짚모자 일당이었지만 그중 세라핌 행콕이 누군가의 명령을 받은 채 밀짚모자 일당을 공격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현재의 세라핌들은 오로성이 등장하지 않는 이상 베가펑크의 명령을 받을 수밖에 없는 가운데 결국 내부의 배신자는 사이퍼폴과 센토마루를 뛰어넘는 명령 권한을 갖고 있는 베가펑크 중 하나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분신체 베가펑크 중 한 명이 배신자일 가능성이 더욱 높아진 가운데 그 시각 세라핌 미호크와 쿠마가 컨트롤룸을 공격하게 되자 그 모습을 지켜본 샤카가 이내 공격 중지 명령을 내리게 되지만 세라핌들은 샤카의 명령을 듣지 않은 채 더욱 강한 공격으로 컨트롤룸 내부를 파괴시키는데요. 그렇게 칠무해급 세라핌이 적으로 돌변하게 되자 세라핌들의 공격으로 정신을 차린 로브루치와 카쿠가 지금의 상황을 지켜보게 되고, 이어 사이퍼폴 루치와 카쿠 또한 세라핌의 표적이 되자 이내 루치는 자신에게 묶인 해루석을 제거하기 위해 루피를 바라보게 되는데요. 이처럼 루치는 고민 끝에 루피와 조로를 바라보며 함께 싸우겠다는 의지를 전달하게 되고, 그렇게 예상하지 못한 동맹이 만들어질 수 있는 시점, 루피와 조로는 그런 루치를 바라보며 고민하는 마지막 모습으로 이번 원피스 1075화 미리 보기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스포일러 내용을 통해 다시 한번 세라핌과 밀짚모자 해적단이 격돌할 수 있는 위기 상황이 전개되었는데요. 먼저 세라핌은 그린 블러드를 통해 열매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어 세라핌 행콕을 따라간 일당들이 석화로 변해버릴 수 있는 최악의 가능성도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오르성이 아직 에그헤드 섬에 당도하지 못한 가운데 현재 세라핌들의 명령 권한을 지닌 자들은 베가펑크들이기 때문에 이제 곧 내부의 진짜 배신자가 밝혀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다시 한번 칠무해급 강함을 지닌 세라핌과 밀짚모자 해적단이 격돌할 수 있는 가운데 과연 루피와 조로는 루치와 카쿠를 풀어주며 예상하지 못한 연합을 만들게 될지, 그리고 내부의 배신자가 완전히 공개될지는 이번 원피스 1075화 풀버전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